또 스프라이트 또 한 잔 또 먹어줘야죠. 예, 요거 이때 타이밍에 또 추억의 음료수 여러분들하고 한 잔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스프라이트가 정말 무명이었어요, 옛날에. 제가 이 년 전에 한참 많이 먹었던 건데 안 유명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깐따삐야를 검색하면은 연관 검색 일 순위의 스프라이트가 나왔었어요. 제, 제 자랑이 아니고 진짜 팩트예요. 그래서 막 여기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이 스프라이트 깐따삐야한테 왜 협찬을 안 해주냐. 어, 정말이에요. 정말로 제가 그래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뭐 그 정도로 뭐 많이 먹었던 음료수예요. 자, 한 잔이요, 친구들. 음, 한 잔이요, 친구들. 시원하게 또 한 잔 드릴게요. 지금은 뭐 수지죠. <laughs> 지금 뭐 깐따삐야 씨부랄 뭐 나오기야 하겠냐? <laughs> 예, 지금은 안 나옵니다. 예, 미안합니다. 예, 미안해요. 네. 아, 이 청량감. 아, 진짜 이거 스프라이트는 맛있어. 끝에 그 오렌지 라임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싹 돌면서 칠성사이다하고는 또, 또 다른 느낌이 있지. 자, 계속해서 깐따삐야는 손으로 좀 더 먹을게요. 여러분들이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하셔서. 네, 배터리 삼 번님 또 아쉽지만 한 개 고마워요. 자, 여기에 또 파김치를 또 손으로다가 이렇게 쭉 찢어가지고 손으로다가, 이야, 요거하고 요것도 새우젓 찍어주고 또 새우젓 실하게 찍고 돌돌 말아가지고 좀 짤 것 같아서 고기 하나만 더 여기다 첨가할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무슨 뭐 보쌈 김밥 같네요. 보쌈 김밥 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두 개 고기 이렇게 두 개 둘러서. 음, 파김치 진짜 짭짤하니 맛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무슨 김치 좋아해요? 배추김치 말고 개인적으로 이제 뭐 김치 좋아하는 거 있어요? 뭐 깍두기도 있고 여기 많잖아요, 되게. 갓김치? 파김치? 물김치? 열무김치? 총각김치? 무말랭이? 음, 아, 그래? 음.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김치 브랜드는 어디예요? 뭐 홍진경의 더김치? 종갓집? 아니면은 뭐 우리 엄마 김치?
한울 뭐 그런 김치? 아, 종갓집이 한성김치. 종갓집이 가장 많네. 엄마표하고 종갓집이 보니까 느낌이 가장 많네요. 예, 종갓집하고 엄마표가. 엄마표는 뭐 본인 집 엄마 거라는 거겠지. 본인 집 내. 아. 김수미표? 김수미 씨는 뭐 추억의 간장게장밖에 또 떠오르지 않아. 나 때 중학교 때 그게 한참 홈쇼핑에 나왔는데 철군의 간장게장이 있어요. 아니 이제 비제이 철구님이 아니고 철군의 간장게장하고 양대산맥이었어. 그때 그 아저씨가 철구였어. 철구. 아니 비제이 철구님 아니야. 어, 철군의 간장게장하고 그 김수미 간장게장하고 이제 홈쇼핑의 양대산맥이었는데 한번 시켜먹은 사람들이 절대 안 시켜먹는. 예, 뭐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이제 뭐 창렬이라는 단어 쓰지 말라고 했지만 창렬이다 요런 느낌. 그래서 그런 느낌이었죠. 예. 참 그 옛날 추억이네요. 예, 김수미 간장게장 대 철군의 간장게장 요런 식으로 많이 했었네. 어, 근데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느낌. 음. 자, 여기 이번엔 무김치하고 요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싸 먹을게요. 요렇게. 전 밥 잘 안 먹어요. 음. 우리 친구들 밥 좋아하시는데 저는 밥을 잘 안 먹어요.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새우젓 이 씨부라 아나콘다야. 이 새우 뭐냐? 야, 이거 뭐냐? 깜짝 놀랐네. 새우젓 찝다가. 야, 이건 뭐야? <laughs> 씨부라. 야, 이거 뭐 돌연변이야? 뭐 이거 도룡뇽이야? 뭐 뭐야 이거 뭐 주라기 시대의 새우야? 아, 존나 커. 야, 깜짝 놀라서 봐봐. 존나 커. 와, 씨. 오졌다. 이거 맛있을라나? <laughs> 이거 뭐 새우장인데? <laughs> 먹, 먹, 먹어볼게요. 예. 방사능 새우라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짜! 죄송해요! 아우, 왜 나 먹으라고 했냐? 와! 야, 개짜! 아우, 맛도 모르겠네. 야, 역시 새우젓은 짜네. 아, 아우, 존나 짜네요, 여러분들. 어. 아우, 맛을 떠나서 짜 빠져서 그냥 못 먹겠네. 음. 진짜 깜짝 놀랐네요, 방금 전에. 음, 자, 그럼 고기하고 또 무말랭이로 제가 또 정화를 시키겠습니다. 네. 아니, 진짜 짰어. 친구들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짠데? 아.
돌연변이라고? 가끔가다 저런 거 있어. 음. 야, 니네 그런 거 먹어봤냐? 엄마가 조기구이를 해주셨는데 조기 입속 안에 멸치가 들어있는 거야. 그런 거 안 먹어봤어요? 날 막 득템했다 해가서 이렇게 막 먹었는데 그런 거는 짭짤하니 맛있었거든요. 어, 그런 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뭐 꼭 고등어를 튀겼는데 입속 안에서 뭐 하나 나고, 어. 그런 게 있다니까요. 예. 어, 꽃게도 나오고 조만한 알꽃게라고 하지. 뭐 그런 것도 나오고. 아. 음, 개득템이지. 그치. 고기를, 다른 고기를 더 먹을 수 있는 거지. 맞아. 꼴뚜기도 많이 나오죠. 자, 꼴뚜기도 많이 나오고. 조개를 먹는데 꽃게가 나온 적은 많어? 음, 꽃게가 은근히 고기들이 좋아하나 보다. 닭 삶았는데 닭 안에 달걀이 있었다고? 구라까지 말고. 음. 일절만 해야지, 씨부랄놈. 자, 자, 쌈 한 번 더 싸드릴게요. 네, 친구들 또 쌈 싸달라는 분이 있어서. 네, 자갈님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요 배추하고, 이 배추를 잘라놓고, 그 다음에 우리 자갈님 또 하나 고맙고요. 그리고 또 상추도 같이 넣어서 요렇게 뚜쌈을 보여드릴게요. 배추하고 상추의 조합. 고기가 이제 거의 다 먹어가는데, 새우젓 찍고, 새우젓 찍고, 그 다음에 이게 조만한 새우 여기다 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계속 넣었어요. 이렇게 마늘을 왜 안 먹냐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아까부터 계속 마늘 넣습니다. 여기 무말랭이 넣고, 여기 김치 쏙도, 여기 또 김치, 김치 쏙도 여기다 이렇게 넣고, 고기를 다 가렸네. 자, 마늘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맛있겠다. 오우. 음. 고추는 안 박냐고? 오늘 박을 고추가 없다, 이놈아. 음. 고추는 네가 박아. <clears throat> 박아서 먹으라고. 음.
두 번째 스프라이트. 예, 요거 한번 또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추억이다, 우리 친구들. 아, 그땐 그랬지. 음. 진짜 그때 그 시절 친구들하고 다, 아, 다시 만나고 싶다. 지금 군대 간 친구들도 많고, 음, 다들 또 사, 따로 사회생활하는 친구들도 많고 한데. 좀만 더 따를게요. 김 빠져서. 자, 다들 한 잔이요? 음, 시원하게 들이키자고 청량감 있게. 어, 한 잔이요. 아, 이 청량감. 아우, 요것도 끝맛 오졌다, 진짜. 쌍코맛. 옛날 깐따는 너무 오바해. 개새끼는 너무, 아우, 너무 닭살이야. 어, 너무, 너무 오바해. 지금이 딱 좋아. 적정 수준. 어. 그치. 옛날에 막 올레하고 중간에 막 먹다가 씨, 막 올레 나오면 막 댄스 추고 막, 어, 막 baby 빠라빠빠 dancing in the moonlight. 그냥 그거 아니야? 크레용팝 그거 있잖아. 깐따삐야가 먼저 아프리카에서 해가지고, 어, 정말로 그거 나름, 어, 진짜 홍보 많이 됐어. 음, 크레용팝 그 댄싱 퀸도 진짜 개무명일 때, 음, 제가 그거 이제 원래 부금으로 썼는데, 지금 엄청 떴잖아요, 크레용팝. 음. 아우, 그때는 진짜 인정. 어, 오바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 이렇게 그래서, 음, 국수하고도 이렇게 적셔서 먹으면 또 시원해요. 네. 앵글 잘 잡았다. 음. 낫사는 여러분들 요즘 거예요. 음, 요즘 건데, 제가 그냥 뺀 거예요. 요즘 거예요, 나름. 옛날보다 지금이 더 재밌어? 지금이 딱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약간 완성형 깐따지. 아우, 시원하다. 어우, 진짜 가슴이 그냥 빵 뚫리네, 진짜. 그치, 여기 남성분들이 보기에도 그렇고, 우리 여성분들도 막 그렇게 깨방정 깐따를 무조건 좋아하진 않아. 아.
콜라는 안 먹고 왜 스프라이트를 먹었냐고? 그때 당시에 나는 콜라를 그 고등학교 때부터 집에 쌓아놓고 살았어. 먹방을 하기 전부터 깐따 이제 배달 음식을 워낙 좋아해가지고요. 항상 야식 먹고 그랬어요. 학교 끝나고도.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콜라를 계속 먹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먹다 보면은, 아, 니들 생각을 해봐라. 배달 음식을 시키면 무조건 콜라 주잖아. 코카콜라 아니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펩시를 줬는데, 야, 누가 돈 주고 사 먹겠냐? 어, 맨날 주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이제 질린 거지. 음, 그러면서 이제 내가 사이다로 돌아갔는데 시원한 거야. 그래서 이제 고깃집에서 칠성사이다를 먹다가 우연찮게 스프라이트를 발견을 했어. 와, 이거다, 씨. 요거야. 했는데 이제 먹방하고 이제 그게 아다리가 맞았던 거지. 음, 그래서 여러 친구들한테 이제 막 그때 당시에 막 이때 타이밍에 뭐 스프라이트 막 이랬죠. 마운틴듀? 야, 마운틴듀는 영화관에서 많이 먹지. 뭐 스프라이트도 많이 먹긴 한데 마운틴듀는 영화관에서 많이 먹죠. 입술이요? 나도 모르겠어요. 예, 나도 몰라요. 허니버터칩은 뭐 우리 친구들 요즘에는 뭐 다 구하는데 뭐. 아. 블루하와이는 또 근래 음식이라서요. 뭐 옛날 건 아니에요. 그 지금 막 계속해서 옛날 얘기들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닉네임 샤키판 하트. 형님 키스하고 싶어요. 네, 다음 게이. 정신 나간 새끼네 저거. 음. <clears throat> 거의 다 먹어가네 여러분들. 네, 뜬금없이 저 미친놈 저 정신 나간 새끼구만. 아. 다 먹어가야죠. 국수도 이제 끝. 아, 오늘도 별별 랭킹 그녀들이 원하는 방송 깐따가 또 일 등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냥 노력하는 깐따를 또 여성분들이, 아프리카가 진짜 남초 사이트인데 한 칠 대 삼 정도 비율인데, 아, 늘 감사하죠. 음, 더 노력해야겠구만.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하게끔. 음. 아, 깐따님 탄산 의사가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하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먹는 거예요. 어제 한 소녀 팬이, 아, 소녀 팬은 아니고 어제 뭐 코너를 하다가 십 대인 아이가 있는데 보톡으로, 아, 깐따 오빠를 진짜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부터 봤대. 자기는 이제 고딩이 됐대. 근데 옛날에 그 스프라이트 먹는 모습이 너무 진짜 재밌어가지고 오늘 한번 보고 싶은데 이렇게 어제 그렇게 요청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음, 그 친구도 있고 우리 친구들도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그냥 먹는 거야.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원래는.
먹어도 되긴 하는데 술병 난 상태에서 계속 이게, 음, 몸이 안 좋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또 재미가 있다면은 간간히 먹는 것도 괜찮지. 아. 저 술병이요. 술을 하도 처먹어서 병원에서 탄산 먹지 말래요. 아. 차라리 술을 먹고 싶으면은 탄산이라도 줄이래요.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아, 진짜야. <laughs> 술을, 술을 하도 먹어서 술을 먹고 싶으면 탄산 먹지 말래. 예, 알겠습니다. 안 먹는 거예요. 예. 영화관에서 그래서 막 헛개수 먹고 물 먹고 그래. 마지막은 이제 깔끔하게 원쌈으로다가 마무리를 짓죠. 여기다 고기 얹이고, 여기다 이렇게 새우 넣고, 여기다 또 무김치 넣고, 여기다가 쌈장 또 실하게 넣고, 마지막으로 마늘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쌈으로 이제 마무리합니다. 소주요? 방송용 주량 세 병, 오프라인 주량은 한 다섯 병? 네 병? 네 병, 다섯 병 정도? 음. 왜? 좋아해. 그러니까 나는 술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술에 대한 뭐 허세 이런 거 없어. 먹는 걸 좋아해, 먹는 걸. 그래서 일 차에서 막 그렇게 먹고 또 먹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저랑 술 먹으면 오지간히 재밌어요. 그리고 먹는 거는 진짜 원 없이 먹어요. 나랑 술 먹으면. 음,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일 차에서 삼겹살 먹고 삼 차에서 삼겹살 또 먹으러 간 적이 있어요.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애들이. 일 차에서 친구들하고 한 세 명인가 네 명이서 십만 원 넘게 나왔는데 삼 차에 또 삼겹살 먹으러 간 거야. 음, 진짜야. 나랑 먹으면 원 없이 먹어. 야, 소주엔 삼겹살이지. 아까 먹었잖아. 에이, 몰라. 또 가. 막 이러면서 막 한 잔이요. 막 이러면서. 음, 그렇게 먹죠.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끝입니다.